신퓨처스 코인 이번에도 수익 낼 수 있도록 확실한 정보를 통해서 매수 매도가 잡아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폭등 만들었었던 세력들이 다시 한 번 더 크게 올려서 먹고 빠져나간다고 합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상승 만들고 물량들 전량 매도할 계획이고요. 상승 이후에 이 매도 타점 한번 잘못 잡으시면 바로 깡통 차는 겁니다. 세력들이 바닥부터 대대적으로 작업을 하고 있고 지금 거래량 틔워주면서 저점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 제대로만 살린다면 지금까지 손실 보신 거 전부 복구하고 수익 전환까지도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지난번 고점보다 더 크게 올릴 건데 지금 바닥부터 대략적으로 고점까지 올린다면 수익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작업은 새벽부터 시작되고 이번 상승 기간은 단 일주일 안에 모든 게 끝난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드린 이유 우리 구독자님들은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확실한 정보를 통해서 구독자님들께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영상을 통해 전부 공개를 안 한다고 저한테 뭐라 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구독자님들께만 공유해 드릴 거고 짜잘한 수익 저는 안 먹습니다. 한 번에 크게 일주일에서 길게는 한 달에 걸쳐서 세력들이 작업하는 거 똑같이 먹고 빠져나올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력들이 노리는 시간 언제부터 상승을 만드는지, 최고점 매도가 우리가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딱 두 가지만 깔끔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대신에 제가 이 매도가를 보내드리면 그 즉시 매도 예약을 걸어 놓으셔야 됩니다. 조금만 더 하다가 욕심내다가 진짜 한순간에 깡통 찰 수가 있기 때문에 최고점 매도가 약속을 지켜주셔야 되고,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신퓨라고 남겨주시면 자동문자 시스템을 통해서 세력들이 노리는 시간, 최고점 매도가 딱 두 가지만 빠르게 답변이 갈 겁니다. 이게 진짜인지 확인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일단 먼저 받아보시고 관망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당연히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 없고요. 다른 말 안하고 이 딱 두 가지만 문자로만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해당 번호로 신퓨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절대 실망할 일 없을 겁니다. 이번에 상승 구간 놓치면 정말 오랫동안 기다리셔야 돼요. 자, 이어서 지금 시장에서 절대로 놓치면 안 될 중요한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 블록체인 사업은 트럼프 일가의 가업입니다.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하나둘씩 담당하고 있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차남 에릭 트럼프가 수이코인을 담당하면서 수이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었습니다. 24년도 기준 수이코인은 수많은 분들의 졸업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거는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인데 가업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활동 중입니다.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것일지 시장에서는 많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좀 느낌이 오실 텐데요. 지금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막내 아들 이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시장에서 거론이 됐습니다. 트럼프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들이 이렇게나 많은데 여기서 월드리버티에서 본격적으로 지원 사격이 들어가게 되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못해도 미국의 자금들은 여길로 전부 다 몰리게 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기사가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하면 당연히 늦겠죠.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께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국내에서는 업비트, 빗썸 직원들마저도 전부 다 이것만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영상에서 제가 바로 말씀을 드리면 타 채널에서 악용하는 사례들이 너무나도 많을 거기 때문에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배런이라고 보내주시면 자동 문자 시스템을 통해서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다른 말 안하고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면서 불안해하시는 분들 굉장히 좀 많으신데, 트럼프 일가의 막내 배런 트럼프가 월드리버티 고문으로서 담당할 코인, 이건 둘도 없는 기회로 다가올 겁니다. 더 늦기 전에 빠르게 물량을 선점해 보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배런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당연히 금전 요구 절대로 하지 않고요. 다른 말 안하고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 어떤 코인인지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